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칠월 십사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의 대, 마병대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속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일곱째 인을 떼니 등장한 나팔 가진 일곱 천사 중에서 이제 여섯째 천사가 등장 나팔을 불 때 나타난 일을 소개합니다. 그 나타난 일이란 심판이고 재앙에 관한 것이죠. 이, 그래서 이 일곱 천사의 나팔 불을 일곱 나팔 재앙이라고 별칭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앞에 여섯째 앞에 다섯째 천사의 다섯째 나팔을 불 때 일어난 재앙이 무엇입니까? 그 재앙의 대상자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이 그 재앙의 대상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나타난 이 재앙의 대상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자신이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땅히 회개해야 할 그러한 삶을 살고 있음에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알려줌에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강팍해져 우상숭배를 통해 그 심판을, 재앙을 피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는 자들이 바로 이 여섯째 천사 나팔을 통해 드러난 그 재앙, 그 심판의 대상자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하나님 백성된 모습을 살펴보십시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도 우리가 행한 일이 하나님 나라의 구원과 관련되어 합당하지 아니한 삶의 모습인지 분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 막연하게 늘 회개해야지, 회개해야지. 그러니까 입으로만 회개하고 심리적으로 막연히 회개하는 거지, 진정한 의미에서 회개는 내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인지, 그가 베푸실 구원에 합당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진노를 사는 행위인지를 알아서, 알기 때문에 비추어서 회개하게 되고, 따라서 그 회개, 회개에 합당한 방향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래서 그 회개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려 하고, 그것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그 회개에 합당한 삶으로 인한 열매를 맺는 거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받으시는 구원에 이르는 참된 회개는 반드시 그 회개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방향성을 지니게 되고, 결국 그 열매를 맺게 되는 회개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꼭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늘 종교적인 회개, 심리적인 회개, 입으로의 회개지, 회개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형성될 수 없고 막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그 말씀에 비춰 아, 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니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할 삶이 아니구나. 때로는 계명으로, 때로는 율법의 내용으로, 때로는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희노애락의 삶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지를 통해서 이와 같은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거나 하나님 나라 백성에 합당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을 통하여 분별함으로써 자신이 행한 일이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분별함으로 그것은 회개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삶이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인지를 또 분별함으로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려고 나아갈 때 그 회개가 오늘 본문에 말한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재앙을 받는 이 재앙에 이르지 않는 삶을 가진 자일 것입니다. 그래서 늘 회개할 부분은 진실로 회개함으로써 우리의 구원의 삶과 복됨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 묵상이 왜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지, 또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꼭 분별하게 해주셔서 진정한 회개를 날마다 말씀 앞에서 성령 안에서 이루어감으로써 그 삶이 결국 구원의 삶이요, 우리 앞에 놓여진 구원의 길을 성취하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중요한 삶의 내용이 된다는 것을 꼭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